자, 이제 6강으로 왔는데 순서를 좀 바꿔서요. 우리 4번부터 갈 겁니다. 나머지 다 쉬운데 4번이 좀 어렵다. 별표. 뭐 많이는 아니고 그래도 총 문장 개수 세봐. 몇 번 문장까지 있니?
6번.
6번이야? 요즘에 문장 개수가 막 그렇게 또 엄청 많진 않아요. 이따가 또 다 다른 6강 문제 보면 네 문장밖에 없는 것도 있어. 그 말에 문장 개수가 적다는 거는 한 문장 한 문장 길이가 길다. 특히 이제 봐. 1번 문장 길이 봐. 잘 봐. 쌤 봐. 첫 문장 길이가 되게 길어. 이꼴 매우 중요하다. 잘 기억해야 돼. 다시. 첫 문장 길이가 길다. 매우 중요하다. 두 번째. 자, 관점을. 길이가 길다에 포커스를 맞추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 첫 번째, 부사절로 시작. 뒤에 있든 앞에 있든 어쨌든. 그리고 주절. 두 번째는 병렬. 이 두 가지 이유로 주로 길이는 길어진다. 그래서 길이가 길어진다고 판단이 좀 쓸 거야, 빨리. 그 순간 끊어. 안 오라고. 자체적으로 짧게 조절할 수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짧으면 할만해. 되겠지? 그래서 호흡을 두 개로 쪼개란 말이야. 긴 거를 그냥 똑같이 한 호흡에 가져가면 체한다고. 가자. 이것도 in으로 시작하지. 전치사로 시작. 저기 뒤에 이제서야 주절이 나온다. 여기 보이지? 그래서 that 이하라는 도피에서 문학 읽기가 제공을 하는 도피. 뭘 통해? 다양한 동일시 그리고 비교를 통해. 누구와의 비교냐면은 다른 삶, 장소, 시간대와. 여기서 도피가 꼭 나쁜 뜻만 아니지. 책 읽기를 통한 도피에서. 그렇잖아. 맞지? 우리는 우리의 상상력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역시 마이너스 아니고요. 여기서 문장 끝났거든 사실. 근데 여기 콤마 동격이 계속 이어져서 길어졌어. 그래서 이 that의 어법 조심. 이건 완전 내신용. 완전 틀리게 생겼거든? 쌤 봐봐. 뒤에 동사 있니 근데? 저 that만의 동사 없어. 그럼 이거는 관계대명사 아니라는 거야. 그냥 한정사였다. 바로 그 약간 강조 느낌. 그래서 당연히 쓸 수 있지, that은. 다시 이런 도피에서 우리가 상상력을 활성화시킨다고. 즉 그 독특하게 인간만의 능력인 그 상상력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 근데 어떤 능력이냐면 탐구하는 무엇을? 대안에 그런 아이디어, 경험을.
이게 또 어떤 경험들이냐면은 바로 바깥에 있는, 우리 현재 환경 바깥에 있는. 두 번째, that 어떤 경험이냐면은 바로 실제가 아닐 수도 있는. 되겠지? 자, 그러한 경험을 탐구할 수 있는 그 인간만의 능력이 무엇? 상상력을 뭐 할 수 있다? 활성화시킬 수 있다. 되겠지? 근데 뭘 통해? 이 문학 작품 읽기를 통해서 할 수 있다. 이 초반에 이걸 뽑아냈어야 돼. 되겠지? 엄청 길었고 당연히 중요하다. 그리고 다음 뭐 나오니? As opposed to가 나오지. 네모. 보자마자 바로 대조야, 대조. 이게 만약에 첫 문장에 나왔지. 거의 2항 대리급이야. 근데 어차피 첫 문장에서 지금 강조점이 뭔지는 밝혀졌어. 그냥 가벼운 대조로 보면 돼. 자, 인식과 반대로야. That 어떤 인식? 받고 처리하는 정보를 외부 세계에서. 대표적으로 빛, 소리, 형태 등등이 있지. 그리고 그 속의 의미를 찾아내는 뭐 선셋이라든지 뭐 교향곡 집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러한 인식과 달리 여기까지. 그럼 뒷문장의 화제는 상상이야. 상상에서는 반대지, 반대. 잠깐 다시. 아까 전에 인식은 봐. 외부에서 내부로 오는 거야. 그러면 상상은 반대니까 거꾸로 내부에서 외부로야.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상상에서는 그 과정이 반대다 이거지. 여기까지 됐나? 자, 봐. 원래 기존은 외부에서 내부로 오는 게 인식이야. 내가 뭘 인식하는 거. 되겠지? 어? 바깥에 햇빛이 있네? 태양이 있네? 외부에. 그렇게 내 머릿속에 들어. 그리고 나서 뭐 따뜻하다, 뜨겁다 이런 식으로. 이게 일반적이라고. 근데 상상은 뭐다? 상상은 그 반대라고. 내부에서 외부로 가는 거야. 근데 여기에 이제 니네가 뭘 껴넣어야 되냐면은 첫 문장에서 그 문학을 껴넣어야 돼. 되겠지? 이거 이따 가자. 자, 그리고 3번 문장이야. 우리가 읽은 단어를 translate A into B고요. 동시에 ing로 시작을 했지. 빨리 찾아야 돼, 이것도. 뭐를? 콤마 찍고 주어 동사. 나왔네. 그럼 쌤이 어떻게 해석하라 했어? 주절의 주어 꾸미듯이 가라고 했어.
됐지? 너무 지저분해진다고 판단을 안 해도 되는데 해석 이렇게 해줘야 된다. 되겠지? 지금 필기가 지저분해지고 안 해도 된다는 소리야. 해석은 이렇게 해야 돼. 봐. 우리가 읽은 단어를 그 단어가 의미하는 것으로 번역을 하는 우리는 채우는 거야. 내적 세계를. In which 어떤 내적 세계냐? 이미지가 바로 기억에서 만들어지는 그 내적 세계를 채운다. 그 이미지라고 하는 게 사실 외부 거거든. 근데 놀랍게도 그 외부의 그 이미지가 어디서 생겨나는 거냐면 내부 기억에 생겨나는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한 문장이었어. 그 이유는 역시 뭐 두말할 거 없이 예시 때문이지. 근데 잘 들어. 니네 실제 수능 시험장이야. 쌤 봐. 이거 해석, 아니 해석이야 뭐 어떻게든 하겠지. 근데 정확히 의미 파악, 내용 파악 되니? 안 되잖아. 그러니까 뭐 이럴 땐 무조건 예시인 거야. 예시 정확히. 무조건이야. 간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읽어. 하우스라는 걸 읽어. 그리고 그려. 하우스의 집에 대한 어떤 표현, 표상을 그려. 뭐로부터? 기억으로부터. 내가 기억하는 그 집에서 상상을 하는 거야, 집을. 내가 기존에 알고 있는 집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기억에 남겨져 있겠지. 그걸 토대로 상상하는 거라고. 그걸 토대로. 그리고 5번 문장에 얘는 무슨 구문 딱딱딱 it is 소유격. 뭐 이거 100%는 아닌데 바로 that 의심. 무슨 구문? 강조구문. 해석도 역시 어떻게 해? It is that 지우고 해석해라. 없다 생각하고. 자, 그럼 이제 팁을 줄게. 봐. 빨리 that절 봐. That절 뭐로 시작하니? 동사로 시작하니? 주어로 시작하니? 주어로 시작해요. 그럼 강조점 무조건 목적어야. 어? 명사라면 목적어지. 그래서 이제 해석 어떻게 해? 목적어 저렇게 하면 되지 뭐. 상상력을 근데 콤마 동격. 즉 그 복잡한 얽힘, 인식과 기억의 그 복잡한 얽힘인 상상력을 누가? 문학이 활성화시켜준다고. 문학이. 그러면서 releasing 방출하는 거지. 뭘 방출해내냐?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그 창의력, 잠재적 창의력을 방출하는 거야. 되겠지? 자, 여기까지 정리. 봐. 결국 이거야. 이거네. 정리하면 적어. 문학을 우리가 읽어. 읽으면 그게 기억에 남거든. 머릿속에 저장이 돼. 그 저장된 기억을 바탕으로 상상한다. 이 소리야 지금. 근데 그 문학을 통한 기억이 내부라고. 내부의 기억을 바탕으로 외부적 이미지를 그려내는 거야.
되겠지? 외부적 이미지, 상상 그려내는 거야. 우리 머릿속에 각자 가지고 있는 집에 대한 형상이 있잖아. 뭐 드림, 뭐 꿈의 집 이렇게 예를 들어 했을 때 그게 막 완전히 새로운 게 아닐 거라고. 그 소리야 지금. 그래서 6번 문장. 그 작가 제공할 수도 있지. 설계도를. 콤마 but 하지만 지금 설계도가 뭐야? 설계도. 외부 그거야, 외부. 중요한 건 but 하지만 독자는 짓는다. 문학의 많은 방들을 지어요. 그리고 like 뭐처럼 어떠한 만족스러운 활동들처럼 문학이 gratify 만족시켜주지. 우리의 상상력 풍부하고 창의적인 그런 능력들을 다 만족시켜주는 거야. 누가? 문학이. 됐니 얘들아? 됐어? 쌤 봐. 예시, 앞문장 핵심인데 사실 엄청 어려웠어. 추상적이야. 예시 당연히 읽어야 돼. 그리고 오히려 예시 다음 5번 문장에 강조구문 때리면서 정리를 해주네. 오히려 이게 뭐다? 예시만 한 게 아니라 예시 정리를 해주네. 정리. 그러면서 강조한 거야 또. 예시 정리. 그리고 맨 마지막 문장도 역시 한 번 더 강조. 됐나? 됐지? 근데 봐봐. 이제 소거한다. 이게 지문이 어려웠어. 근데 선지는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거든. 1번. 언어 얘기는 아니지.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상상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역사 얘기 무슨 말이야. 이런 거 솎아내라고 이런 거. 갈등 마이너스 있었니? 어디, 어디 마이너스 있었니? 여기서 바로 탈락이야 얘들아. 5번도 봐봐. 논리는 언제 나오냐? 동일성, 동일성. 완전 딱딱딱 떨어지네. 전혀 거리 떨어져 있지. 상상인데 지금 주된 얘기가. 그러니까 오히려 선지 쉬웠다고. 이런 걸 통해서 니네 딴 거에 꽂히면 안 돼. 딴 거 소수의 단어에 꽂혀가지고 얘를 크게 보지 마. 절대적으로 안 돼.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됐지? 형광펜 4번에 상상. 문학 들어가줘야지. 됐나? 절대적으로 이 능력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이번 수특 제작은 원래 알지? 지문분석서. 정답만 넣잖아. 근데 일부러 오답도 다 넣었어. 보기 전체를. 내 진짜 강력 이번 수능 보고 더 느낀 거야. 강력하게 니네한테 해주고 싶은 게 이거야. 되겠지? 그 다음. 자, 6강의 3번 갑시다.